그러면 일방법은 결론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 가격의 구성 배웠죠? 다시 복습하면 이렇게 되었죠. 실제 지급 가격 더하기 어떤 거? 법정 가산 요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실, 이거를 거래 가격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배웠고, 그럼 이 실제 지급 가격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 직접 지급과 간접 지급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 직접 지급, 간접 지급 합해서 뭘 빼준다? 공제 요소를 빼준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가산 요소는 몇 개? 수용생건 사운 여섯 개. 공제 요소는 몇 개? 네 개. 요것도 암기식이 있어요. 뭐 기운, 세현 해가지고 암기식이 있는데 <laughs> 뭐, 뭐 소개시켜드려요? <laughs> 기세요? 암기식이에요? 여기 기, 건설, 기, 여기 운, 세, 연 해서 기운, 세연이에요. 이거는 기운, 세연. 이것도 저의, 이거 제가 그냥 한 건데, 제가 이제 여기 스토리가 좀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지금 방송이란 말하기가 좀 애매한데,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에서 세연이라고 하는 여자애랑 막 뭐, 뭐가 있었어요. 막 그래가지고 막 그래 제가 그냥 그렇게 만들어 놓은 그냥 암기식인데, 그냥, <laughs> 그냥 이게 저희가 칠월반 같은 경우는 촬영이 안 돼가지고 그, 그때는 이제 제가 왜 이런 암기식이 탄생했는지 저희 대학생활 스토리를 좀 이야기를 해주는데, <laughs> 지금 여기서는 지금 촬영이 좀 들어가고 있으니까 어쨌거나 암기식은 그런 게 있다. 그래서 좀 제가 사회적 무리를 일으키지 않는 선에서는 제가 암기식을 많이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암기식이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관세평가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관세 율표도 막 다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거래 가격을 가지고 일방법을 쓰려고 하는데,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일방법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절대로 아, 이런 경우는 일방법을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구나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경우들이 뭐가 있냐? 첫 번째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이거. 판매 결과로 수입되지 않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출하기와 판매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요걸 나중에 다음 시간에 이렇게 배울 거거든요. 수출 판매라는 단어를 배울 거예요. 굉장히 관세평가에서 중요한 단어고 거의 그 우리 주제별로 나눌 때 첫 번째 주제기는 해요. 시험에 가장 자주 나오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에 수출하기 위한 판매가 있어야 된다라는 개념인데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 결국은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로 수출이 돼야 돼요. 우리나라로. 다른 나라로 수출이 되는 게. 그리고 우리나라의 판매 목적으로 수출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어서 보면 유상으로 우리나라에 들어와야 되는데 만약에 선물 같은 거 무상으로 들어오는 것들 있잖아요. 외국에 있는 친구가 나한테 무상으로 뭘 보내줬어요. 그럼 그 물건에 대해서 내가 대가를 지불한 적이 없네요. 그럼 그 물건의 가격이 없네요. 무슨 가격이 없어요?
지급 금액이 없죠. 그렇다고 내가 뭐, 뭐 갑돌이한테 뭐 다르게 준 것도 없죠. 간접 지급도 없죠. 공제수도 없죠. 아무 가격이 없죠. 그럼 그 가격은 지금 무슨 가격이에요? 거래 가격이라는 게 없죠. 선물로 무상으로 받은 거 그럼 평가 어떻게 할 거예요? 영 원? 준 게 없으니까? 아니죠. 그럴 때는 이제 이 방법 이하로 가야 된다 이렇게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판매의 결과로 수입되지 않았죠. 판매로 내가 사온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수출하기 위한 판매를 확인도 안 되죠. 이런 거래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럴 때는 뭘 쓴다? 일방법을 못 쓴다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뭐, 또 뭐가 있냐면 실제 지역 가격을 확인할 수 없는 경우, 이 거래 가격이라는 거는 결국은 실제 지역 가격과 법정 가산요소의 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를 확인을 못한다? 그럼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이 가격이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가격이 확인이 안 되는 거래들이 있어요. 종종. 그 다음에 네 번째, 무슨 거래가 있냐? 요거 가산요소의 금액을 객관적이고 수량할 수 있는 자료가 없다. 우리 무슨 자료? 객수자료. 객수 자료가 없어. 여기 이거 더해줘야, 여기까지 더해줘야 이 가격이 완성되는데 여기를 더하려고 하는, 더하기 어렵다? 이런 거예요. 생산 지원을 해줬다면 아까 우리 옷이랑 단추 만들 때 원단도 보내고 단추도 보냈어요. 근데 단추랑 원단을 보내는 이유가 그 나중에 어떻게 할 거냐면 그 가격만큼을 가산 요소로 더하려고 하는 거죠. 그 단추 가격만큼을 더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단추를 보냈는데 단추 가격이 얼마인지 몰라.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분명히 그 내가 지급하는 그 물, 옷에 대한 가격은, 실제 지급 가격은 뭔가가 빠져있는 가격인데, 단추 가격에 빠져있는 가격인데 단추 가격을 모르겠어. 왜 몰라요? 객수가 없어요. 객수가. 객관적으로 수령할 자료가 없어요. 내가 그 가격을. 그래서 단추를 내가 어디서 샀어? 그러니까 길 가다가 동대문에서 몇 개 주웠다고 그냥. 그리고 가격을 모르겠대요. 그러면은 이 가격을 완성을 못한다. 그쵸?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럴 때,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뭐가 있냐면 이런 거. 거래 가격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다고 하는데 이걸 나중에는 이렇게 배울 거예요. 거래 가격 배제 사유 이런 표현을 쓰는데 여기에서도 공교롭게도 딱 네 가지가 나와요. 네 가지. 네 가지. 이것도 법에서 딱 정해놨어요. 이거는 뭐냐면 지금 이런 것들은 일방법을 구조적으로 짰을 때 여기가 확인이 안 되거나 여기가 확인이 안 되거나 아니면 이 가격 자체가 없거나 이런 거니까 이론적으로 보면 거래 가격을 완성을 못하고 있는 상황들이잖아요. 근데 이 다섯 번째 나오는 이 상황은 뭐냐면 이름이 이렇게 됐어요. 거래 가격을 배제하라는 거예요.
약간 다르죠. 일방법을 적용하지 못하는 거랑 거래 가격을 이거는 무조건 배제해. 뉘앙스가 좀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 거래 가격을 배제하는 거는 크게 보면 당연히 일방법을 적용 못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 위에 것들은 하는 수 없이 제외됐다면 얘는 기분이 나빠. 무조건 제외시켜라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뭐가 있냐. 이것도 하나하나가 중요한 주제인데 오늘 큰 틀에서 보면.